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키워드 정리해보면 애플과 TSMC 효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다 올랐죠. 두 종목이 은근히 엇갈리는 경우가 최근에 많았었는데 오늘은 이제 둘 다 올라가면서 이제 지수 멱살 잡아 올리는 이제 그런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 가지고 최근에 3월에 못 내린다 이거 가지고 실망 많이 했는데 투자자들이 3월은 이제 안 내리겠구나 이걸 좀 받아들인 것 같고요. 그런데 안 내린다라는 게 아니라 언제 내릴까? 그러니까 그러면 3월은 아니라면 그러면 5월이냐 뭐 몇 월이냐 뭐 이렇게 이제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관심이 분산된 것도 금리 인하 3월에 안 하면 어떡하지? 이런 또 우려를 조금 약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했죠. 그리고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이 순매수했는데 오직 한 업종, 예, 딱 전기전자 집중적으로 매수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증시를 끌어올린 게 아니라 그냥 반도체를 끌어올린 거였다. 그러니까 아직 증시에 대한 확신은 조금 부족하다 이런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특징으로는 이제 반도체, 조선업종이 강했고 2차 전지는 약했고 오늘 2차 전지 왜 약했는지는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장 올린 거는 역시 애플 효과입니다. 애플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이제 보고서 나왔는데 AI 장착한 스마트폰이 출시가 될 거고 이렇게 되면 오래된 폰 사용하는 사람들은 이게 교체되는 계기로 작동할 것 같다. 그다음에 이제 서비스 부분 여전한 기대감이 있어서 목표 주가 상향한다. 기존에 이제 208달러에서 225달러로 상향. 그리고 투자 의견도 매수로 상향한다. 이게 애플이 한동안 주가가 계속 빠지던 종목인데 이번 주 초반부터 200일선 근처 가면 뭔가 좀 반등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있었거든요. 근데 근처 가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왔고 이게 좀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애플 실적 우려가 좀 희석이 되면서 이제 관련된 종목들이 반응하는 그런 결과가 됐고요. 또 TSMC가 오늘 10% 가까이 급등을 했잖아요. 올해 매출 AI 효과 때문에 20% 이상 증가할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코멘트가 나오면서 올해 반도체 업황이 좋구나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됐죠. 그래서 애플 관련된 종목군들, 뭐 예를 들어서 LG이노텍, 삼성전기 이런 것들, 다음에 이제 TSMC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급등을 하면서 시장을 끌어올렸습니다. 실제로 보면 오늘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두 종목이 26.5포인트, 26.7포인트 정도, 6포인트, 7포인트 그 정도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지수 상승에 거의 한 80%, 장중에는 거의 90%까지 넘어가기도 했었어요. 지수 기여가. 이제 두 종목이 끌어올린 게 특징이었고, 또 하나 주목해 봐야 되는 게 하이닉스하고 LG에너지솔루션하고 시가총액 격차가 10조 원 이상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두 종목 시가총액 역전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순익 이익 전망치가 뒤집어졌기 때문에 시가총액 순위는 이익 규모하고 연결고리가 있어서 그러니까 바뀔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그게 얼마 전이었잖아요. 근데 어느덧 벌어졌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엔 다시 뒤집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 제일 좋은 구도로 가려면 하이닉스 강하고 LG에너지솔루션도 강하고, 근데 하이닉스가 더 강하고 이런 구조가 되면 시장에 좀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LG에너지솔루션이 또 너무 빠지면 지수 영향력이 있는 종목이라 좀 부담이 되죠. 그러니까 이후에 이제 좀 봐야 될 거고, 또 하나는 오늘 시가총액이 또 살짝 뒤집어진 게 현대차하고 셀트리온. 현대차가 5위까지 또다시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기아도 잘 보시면 시가총액이 거의 현대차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자동차 군단이 오늘 별로 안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주 정도 됐을 때 자동차주도 어떤 변화가 좀 생기는지, 이게 이제 2차전지 쪽에서 자금이 좀 나온 상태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다른 쪽 어디로 가는지를 좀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체크를 좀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오늘 진짜 위아래가 파랗고 빨갛고 완전히 갈렸죠. 그러니까 시가총액 5위까지는 다 빠졌고 6위부터 또 그 아래는 또 다 올랐어요. 그러니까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 그다음에 일부 이제 바이오 계열의 종목군들이 좀 약했고, 그 아래에 있는 로봇주, 반도체, 엔터 이런 등등의 종목들은 또 강하게 올라가서, 이거는 뭐냐면 이제 2차전지에서 자금이 나가서 그냥 아예 현금화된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갈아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나온 거는. 그래서 시가총액이 워낙 큰 종목들이다 보니까 저기서 나와서 다른 종목으로 뿌려지면서 이제 종목 장세가 만들어졌다. 이런 측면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러면 2차전지는 오늘 왜 이렇게 빠졌나? 제가 5가지 정도로 제가 정리를 해보겠는데, 첫 번째는 이제 LG에너지솔루션 실적이 좀 영향을 줬죠. 워낙 좀 실적이 예상치와 좀 다르게 나왔고, 그 다음에 엘앤에프도 마찬가지였고, 그 다음에 웰스파고에서 어떤 보고서를 냈냐면, 실적이 공개되면 테슬라가 지금 업황이 부진하다라는, 그러니까 실적이 부진하다라는 게 성장이 둔해진 게 확인이 될 거다, 이런 경고를 했거든요. 그런데 시장의 믿을 구석은 엔켐이었잖아요. 근데 엔켐까지 오늘 피크 대비 30% 마이너스 났거든요. 이러면서 이제 유일하게 비빌 언덕마저 깨졌네? 그러면 다른 업종으로 가야 되지 않나? 이런 게 있었고, 저는 요 네 번째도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데, 미국 대선 과정에서 트럼프가 지금 더 유력해지잖아요. 근데 트럼프는 지금 표를 얻기 위해서 자동차 지역을 공략하기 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기차 별로 득 안 된다. 엉뚱한 사람들 돈 벌어주는 거고, 그러니까 미국 경제를 위해서는 이제 그냥 내연 자동차 쪽으로 집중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런 쪽을 더 육성해야 된다. 이런 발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기차 관련된 다양한 정책이 폐기될지도 모른다. 이런 어떤 우려들이 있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시장에서는 조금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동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런 노이즈들이 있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데 갈아탈 종목들이 자꾸 생기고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는 반도체가 그런 역할을 좀 한 거고, 그래서 또 갈아탈 종목들이 생기다 보니까 거기서 자금이 나와서 이제 그쪽으로 올리고 이런 현상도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또 작용이 있으면 또 반작용이 있고, 반작용이 있으면 또 작용이 되고 있어서 2차 전지도 또 이제 기술적 반등을 또 세게 하는 순간이 또 한 번은 오겠죠. 그러니까 이제 종목들의 움직임은 저렇게 됐다라고 해서 그냥 마냥 아니다 할 게 아니라 또 이후에 추이도 계속해서 모니터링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금리 얘기는 제가 다음에 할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이 좀 있었는데 그냥 이거는 뭐 한마디로 현실적으로 50%대까지 내려갔다. 근데 5월에는 유력해서 그럼 시기적으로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 결국에는 이제 금리를 내린다라는 거기 때문에 변동성 요인 이후에 증시가 또 올라갈 수 있는 시간은 만들 것 같다. 뭐 이제 제가 그 얘기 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건 다음에 할게요. 그 다음에 수급에서는 신흥시장 쪽에 이머징 시장의 자금이 2022년 6월 이후에 최대 자금이 이탈을 했거든요. 저게 이제 근데 저 자금의 3분의 2가 대만이었어요. 예, 대만에서 많이 빠져나가던 그 선거 때문에 좀 그랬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외국인들이 매수할 만한 환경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오늘 외국인들이 무려 6,800억 원이나 매수를 했잖아요. 종목 보면 그대로 삼성전자예요. 예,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얼마 전에 뭐 대량으로 그렇게 팔더니 지금 들어왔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참고로 주간으로 작년 2분기 이후에 4주 연속 빠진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번 주까지 3주 빠지고 하다 보니까 다음 주에 좀 반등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좀 있었는데 여기 이제 이런 재료까지 더해진 거죠. 근데 어쨌든 삼성전자 플러스 하이닉스 조합이 전체 순매수 규모하고 거의 비슷하죠. 예, 그리고 순매수 3위 종목이 이게 200억도 안 돼요. 예, 포스코홀딩스 들어왔는데, 그래서 오늘 그냥 외국인들은 한국 증시를 산 게 아니라 반도체를 산 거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 기관은 이제 매도가 아직 나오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매도고, 뭐 이제 조선주라든가 뭐 이런 이제 항공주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선별적으로 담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아직도 외국인들이 선물을 안 돌려요. 예, 선물도 안 돌리고, 금융 이제 기관도 확실하게 현물 매수도 안 들어오고 있고, 그러니까 아직은 이제 좀 기술적 반등인가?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이제 투자 심리가 더 강하다, 이런 것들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오늘 반도체주가 되게 많아요. 요 아랫단에 있는, 그러니까 이게 뭐 상위 한 20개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랫단은 또 더 많이 포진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반도체 사고 에코프로비엠 566억 팔고 엘앤에프 팔고, 그러니까 이런 이제 2차전지 쪽을 팔아서, 물론 이제 반도체에서도 매도한 종목 있긴 합니다만은 이거 팔고 이제 반도체 쪽으로 많이 넘어가는, 그다음에 로봇주도 좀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업종 내에 좀 골라담기, 예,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기관도 좀 코스닥에서 반도체주를 은근히 좀 많이 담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이 수급 정리해드리면서 반도체가 좀 계속 담기는 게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게 오늘 올라간 게 제가 보기에는 그냥 우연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리 좀 빌드업을 해놓은 느낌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형태를 좀 보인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오늘 미국에서는 이제 애플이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왜냐하면 실적 논란이 여전히 있는데 비전 프로 모멘텀이 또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전 프로를 이제 두고 이제 애플이 이제 움직임이 나올 거냐, 이 구도 좀 주목해 봐야겠죠. 그러니까 애플이 여기서 도로 빠져버리면 오늘 기껏 올라온 거 시장에 또 절반 이상 내주는 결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가 신고가 갖고 TSMC도 급등을 했고, 근데 마이크론이 좀 둔합니다. 예, 그러니까 마이크론까지 또 강하게 한번 움직여줘야 이제 반도체가 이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이제 좀 한번 자세를 제대로 잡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 시장이 애매할 때 지금 우리 증시에 호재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호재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호재가 없을 때는 이제 약이 뭐냐면 주포와 주도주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주도주 이게 돼도 좋고, 아니면 뭐 일라이릴리가 지금 시가총액 순위가 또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뭐 제약도 좋고, 그러니까 모두 좋은데 2차 전지도 좋고, 그러니까 좀 주도주와 주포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할 분위기를 어느 업종이 좀 해주는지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2500 넘어가려면 이제 외국인 선물이 좀 붙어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게 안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선물이 풀리면 지수 상단이 조금 조금씩 열리는 거예요. 그 이제 선물 열리는 게 지수의 문이 조금씩 열리는 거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특징은 이제 반도체, 조선, 이거 이외에는 상승이 이렇게 두드러진 업종이 별로 없어서 그 외에는 그냥 평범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차트는 뭐냐면 이제 미국이 금리를 내리고 인하하는 기간 동안에 증시가 얼마나 올라갔는지 보면 금리 내리고 한 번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금리 인하기에 증시가 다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이걸 보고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들어와서 했다가, 근데 3월에 금리를 안 내린다고 해버리니까 분위기가 그렇게 되니까 그럼 6개월 전에 반영을 해버린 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너무 오버잖아, 이렇게 이제 된 거죠. 그래서 여기에 따라 어떤 매물이 나온 건데, 만약에 5월 금리 인하 쪽으로 만약에 유력하다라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2월 중순 넘어가면 또 증시가 이제 방향을 이제 위로 틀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뭐 금리 논란이 있다 하더라도 그 논란 속에서 그래도 5월 쪽으로는 가는 건가? 요것도 한번 자꾸 관찰해 보는 게 이제 2월 중순 이후에 이제 완전히 또 추세를 잡을지 아니면은 시간이 더 걸리는 건가? 이런 걸 좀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또 이번 주 중반에 이제 과매도권 내려갈 것 같다. 그래서 종목들별로 반등 시도가 이전보다는 빈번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까지는 구간까지는 온 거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근데 여기서 추세 잡기 위해서는 이제 이것도 좀 해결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5월 쪽으로 가닥을 잡아야 되는지 아니면은 그것도 모르겠다 이렇게 돼버린지, 그게 이제 2월 중순을 기점으로 시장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를 가늠하는 기준이 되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